나이가 들수록 명절 때면 60년대, 80년대 농촌에서 살면서 일만 하시고 고생하시던 어머니 생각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어머님이라는 사설시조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철산 김종길. 모진고난 서른 사연 옷섭에 감사 안고 한 맺힌 하고픈 말 미소 뒤로 숨기시며 뒤쫓는 가난을 뿌리치기 50여 년 고생길 마다 않고 험한 세상 오시느라 꽃같이 곱던 얼굴에 세월만큼 주름이네. 밤낮으로 일에 묻혀 가는 세월 모르시고 올망졸망 육형제를 애지중지 기르시며 일가친척 이웃사랑 내 몸같이 하시더니 한평생 찌든 고생 자식사랑 한 푸시고 백발의 면사포 쓰고 한박 웃음 웃으시네. 산 너머 시집올 땐 꿈 많던 소년 시절, 가난이 한이 되어 일만 하신 새댁 시절, 많은 자식 길러내려 애태우던 중년 시절, 자식들 출가하니 고독뿐인 노년 시절, 주름진 처마폭마다 숨은 사연 누가 알리.